자, 이제 삼 일차가 되었습니다. 현재 시드는 천이백구십 불 정도 되고, 그리고 진입 수량은 이만 불을 사용했습니다. 이 교차 레버리지에서 배율을 환산해보면 이 격리의 경우는 얼마 정도로 볼 수 있냐, 이거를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었는데, 이렇게 진입 수량을 현재 시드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십오 점 오가 나오는데 격리로 치면 십오 배 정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어, 십오 배면 이 코인 선물 거래에서는 사실 높은 레버리지에 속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번 챌린지는 제가 좀 고배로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죠. 어, 현재 시장을 저는 상승 추세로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네, 그에 맞게 어느 정도의 저의 경험에 따른 이 확신으로 인해 레버리지를 좀 높여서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진입한 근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의 움직임을 보니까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만들었죠. 그리고 한번 조정을 받고 이만큼 하락을 보여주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었거든요. 자, 이 정도까지 나오면 박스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고, 지금 진입한 이 자리를 보면 이 중단선 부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판단할 수 있고, 중단선은 이렇게 박스권 하단과 상단과 그리고 중단선까지 의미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단타하는 입장에서는 진입을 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 첫 번째로 이 중단선에서 진입을 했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추가 진입을 만 불이나 이만 불 정도 더 할 생각으로 이 전략을 세웠습니다. 자, 그래서 다행히도 이 중단선을 지지하면서 박스권 상단 부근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왔고, 이런 구간에서 청산을 했습니다. 어, 앞으로 움직임이 또 박스권을 계속 그려나갈지 아니면 상승을 보여줄지 급락을 갑자기 만들어 버릴지 이거에 대해서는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알 수 있는 자리까지만 이 수익을 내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고, 어, 제가 이 선물 거래에서 어, 괜찮은 익절 구간이 어느 정도 되냐, 그거에 대해서 이 기준을 제시해 드렸죠. 일 퍼센트만 먹어도 어, 충분한 구간이다. 게다가 저는 레버리지를 지금 십오 배 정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성공적인 거래를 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래를 봅시다. 두 번째 거래는 이 첫 번째 거래했던 구간에서 또 새로운 레벨을 만든 구간이 됩니다. 고점을 올렸기 때문인데 이 고점을 쭉 그어보면 그 부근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진입 자리는 이 직전 고점에 대한 기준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자리도 꽤 의미가 있거든요. 물론 이 장세가 굉장히 강하면 어, 여기서 또 이제 이렇게 횡보하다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더 내리는 모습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지나봐야 아는 문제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전략을 쓸 수 있다면 이런 곳은 첫 번째로 들어가 볼 만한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리 같은 거는 꽤 괜찮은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잘 기억해 두시면 꽤 유용하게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분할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두 번째는 만불을 들어가서 총 진입 수량이 삼만 불이 되었습니다. 자, 과정을 한번 보면 여기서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올렸다가 내린 모습을 보면 사실 본절에 나왔다가 좀 더 밑에서 잡아도 괜찮습니다. 어, 저는 근데 이때 차트를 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냥 추가 진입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어요. 뭐 어쨌든 이런 움직임에서는 여전히 하락 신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배율을 더 올리는 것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율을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나 한번 계산을 해본다면 한 이십 배 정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청산가를 보니까 칠만 천칠백 불 정도 되거든요. 대략 이 정도의 구간인데 어, 저는 이런 움직임에서는 이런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만불을 더 추가 진입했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익절을 걸어둔 이유는 아, 이거 내려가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반등이 바로 나올 가능성은 좀 낮겠구나. 어, 혹시나 여기서 한번 상승을 보여주더라도 다시 또 하락을 하면서 이런 바닥을 확실히 확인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조금 더 내렸다가 반등하는 모습이나 이런 모습을 예측했기 때문에 어, 혹시나 체결이 된다면 이런 구간에서는 체결을 하고 다시 밑에서 잡아보자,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주문을 걸어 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당시에 어, 여기는 좀 지켜주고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일단 조금 더 내려오는 모습에서 추가 진입을 했습니다. 배율 다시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천오백구 불 정도에서 사만 불을 들어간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대략 이십칠 배 정도까지 계산이 나옵니다. 청산 가격도 칠만 이천육백 불 가까이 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이쯤이거든요. 어, 여기는 사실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구간이긴 한데 어, 저는 역시나 이런 구간에서 좀 상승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배율을 늘렸습니다. 자, 그래서 다행히 예측한 대로 직전 저점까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상승이 나왔죠. 어, 홀딩 중에 제가 이런 구간에 또 이 익절을 걸어 놨었는데 갑자기 취소를 했거든요. 어, 취소를 한 이유는 어, 움직임을 계속 보다 보니까 어, 생각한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상승이 이렇게 시작되다 보니까 최근 움직임 보면 이렇게 바닥 확인하면 급하게 상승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움직임이 시작될까 하고 어, 취소를 해서 조금 더 크게 보기 위해서 기다렸고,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매도 힘을 보는 것처럼 느껴져서 이제 이런 구간에서 청산을 한 거죠. 그래서 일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냈고 어, 다시 한번 삼백오십 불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현재 시드가 천팔백오십육 불이 되었습니다. 이런 캔들을 보면 어디서 매도 힘이 나오는지가 좀 느껴지거든요. 어, 그리고 반대로 어디서 좀 지지가 나오는가 그런 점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면서 이 차트를 모니터링 하다 보면 그 감이 오실 겁니다. 뭐 이런 구간은 이렇게 두 번 저항을 받았으니까 이 매도 힘에 대해서 꽤 크기 때문에 어, 이만큼 조정을 보여준 것이고, 그리고 직전 고점 가까이 올렸다가 어, 다시 한번 내리는 움직임은 이때 강했던 매수 힘 있죠. 네, 이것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면서 다시 매수 힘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점을 또 올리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매도를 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가장 강했던 매도가 여기라고 알 수 있죠. 그리고 내려가지만 굉장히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는 모습은 어떤 쐐기 형태를 또 만들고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한 자리에서는 이렇게 지지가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큰 움직임에서 네, 이런 움직임은 좀 외워두시면 이런 작은 시간 프레임 안에서 또 거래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겁니다.